안녕하세요. 순이네 흑염소입니다. 이번 시간은 128번, 네, 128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오전에는 좀 날씨가 흐렸다가 오후에 비가 와가지고 일찍 농장 마감하고 가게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국립축산과학원에서 6월 2주 매주 주간 축산 가격 동향을 이제 자료를 올리는데, 블로그에 이제 추가로 되어 있으니까 계속 검색이 되고 확인이 되는데, 그 가격하고 염소고기 가격을 한번 비교를 해가지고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목적은 현재의 염소고기 가격하고 다른 고기들을 가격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염소고기가 어떤데, 염소고기가 어느 시점, 이제 어디점에 위치해 있는지 나름 좌표라 그러나 좌표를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한 내용이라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쭉 보면은 현재 2019년 6월 상반기 지금 현재 시점의 염소고기 시세는 암컷 기준으로 생체 기준 암컷 킬로그램당 한 5,000원, 수컷은 거세한 기준으로 한 6,000원, 6,500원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제가 볼 때는 정확하지는 않지만 암컷은 5,000원, 수컷 거세한 거인 경우에는 6,500원. 근데 거세 않은 수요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한 6,000원 정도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희 집은 거세 안 한 거는 취급하지를 않습니다. 그 냄새 부분이 있어가지고 관리를 일률적으로 하기 위해 그렇습니다. 자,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및 오리고기 가격은 국립축산과학원의 주간축산가격 동향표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했습니다. 그래서 염소고기는 이제 비교를 하려면 비교할 수 있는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그 기준 가격을 도매 가격으로 봐야 되는데, 경락 도매 가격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마 식당 납품하는 일반적인 가격인 킬로그램당 15,000원을 염소고기 가격으로 잡았습니다. 이건 물론 이제 도축하고 지육 가격이고요. 납품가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교를 해보면 소고기 같은 경우에는 한우인 경우하고 육우인 경우가 있는데, 한우인 경우는 뭐 2 플러스 부터 해가지고 23,212원부터 해갖고 19,278원까지 킬로그램당 단가고요. 생체인 경우에 한우 암컷은 한 550만원 시세 기준으로, 수컷은 686만원인데 전체 600kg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대략 킬로그램당 10,000원 정도 합니다. 그럼 염소고기 가격은 생체 기준으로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5,000원에서 6,500원 정도로 보면 되고요. 이거하고 한우하고 비교를 하면은 한우 가격의 한 50에서 60% 정도 생체 가격이 염소고기 가격이다 보면 되고, 그 다음에 고기 가격으로 다시 들어가 가지고 육우인 경우에는 9,941원, 10,000원 정도, 한우는 20,000원, 유구는 10,000원 정도 선 보면 되고요. 돼지고기는 4,357원, 한 4,400원, 닭고기는 2,650원, 그 다음에 오리고기는 요거는 2kg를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3,900원 정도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염소고기 15,000원 정도. 그래서 염소고기는 기준 자체를 볼 때 보면은 소고기 한우하고 육우의 중간 정도에 현재 위치해 있다. 그러니까 2만원, 10,000원 사이 한 15,000원 정도의 우리 염소고기 가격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저도 공부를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뭐 내용을 전부 다 알 수는 없고 해가지고 찾아봤는데, 한우하고 육우의 차이점을 한번 이제 뭔가 싶어 찾아봤습니다. 한우 관련된 내용을 나무위키에서 찾아보니까 고기로서의 대표적인 특징이 한우입니다. 품질에 비해 비싼 가격이다. 뭐 엄청나게, 뭐 요거는 그냥 줄을 꺼놨는데 그냥 웃기려고 좀 한 얘기같고, 엄청나게 하얀 마블링이다. 대표적인 특징이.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하고 인기 있는 고기소 품종들인 블랙 앵거스와 다른 소고기와 비교해도 지방질이 상당히 많다. 뼈 육수는 다른 소에 비해 감칠맛이 월등히 좋아서 국물 용도로는 최고로 평가받는다. 그 다음에 이제 육우 내용이 나오는데, 보통 육우나 고기소 품종은 24개월 내외로 소를 도축하지만, 2년 정도 도축하지만, 한우의 경우에는 30개월에서 36개월 사이의 소를 도축한다. 2년 반에서 3년, 1년 정도 더 걸려가지고 키운다, 이런 내용이니까 사료비가 엄청 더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한우가 비싼 것은 타 품종의 소들보다 도축 시기가 6개월에서 1년 정도 늦기 때문이다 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다른 뭐 내용들 쭉 있는데 한번 참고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개인 의견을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은, 염소고기 도매 가격, 그게 이제 식당 납품하는 가격 기준으로 봤는데 한우와 육우의 중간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다. 뭐 2만원은 한우, 15,000원은 염소, 10,000원은 육우 같은 소고기인데 소고기의 중간 정도의 위치 좌표가 되어 있다, 잡혀 있다. 근데 이제 재밌는 것은 한우의 경우에는 부위별로 많게는 가격 차이가 20배 정도가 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염소의 경우에는 가격이 차별화 부위별로 아직 없는 실정이나 미미한 수준이다. 아예 없다라고 보는 게 오히려 맞을 것 같습니다. 소고기 같으면 엄청난 부위를 저도 뭐 이름이 뭔지를 모르지만, 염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축장에서 주로 이제 해오는 행태가 뭐 머리, 목, 그 다음에 앞다리, 갈비, 뒷다리 정도로 그냥 각을 쳐가지고 구분해 가지고 도축해 오고, 그걸 가지고 가격을 차별화해 가지고 아직 팔 정도까지는 아직 시장이 아직 형성이 안 돼 있고, 그보다 더 시장이 형성이 안 된 이유는 그 염소의 고기를 부위별로 맛을 차이를 감지할 수준의 소비자 고객분들이 없기 때문이기도 하다라고 보입니다. 만약에 이제 소비자들이 어느 특정 부위를 많이 주라 그러면 그 가격은 올라갈 것이고, 상대적으로 덜 찾는 고기는 아마 가격이 떨어져 가지고 전체 평균가를 맞출 것인데 아직까지는 그게 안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생각하는 거는 이제 그래도 이제 분리를 한다면은 염소의 경우에는 차별화가 살코기하고 뼈하고는 계산이 좀 된다. 그러면 살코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현재 35,000원 내외로 보통 정육이라고 하는데 이제 거래가 되고, 뼈는 한 15,000원 정도가 거래가 된다라고 보면 되고요. 지금 현재 지육 가격에서 이제 발골 비용이 조금 더 추가돼 가지고 정육 살코기 부분하고 뼈하고 합치면은 아마 가격이 거의 그렇게 나올 거라고 보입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이제 자료가 있어야 되는데 뭐 억지로 비교하려니까 무리가 따를 것 같아 가지고 얘기는 안 했고 찾아보긴 봤지만, 한우인 경우에는 도체율, 뭐 지육률, 내장 빼고 잡았을 경우에 한 52%에서 58%, 뭐 60% 이내로 나오고, 염소도 거의 비슷한 퍼센테이지가 나오기 때문에 크게 뭐 아직까지 그건 모르겠지만 앞으로 자료를 계속 한번 조사를 해가지고 그런 자료가 있으면 한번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육률이나 정육률에 대해 가지고는 계속 조사를 할 계획이다 하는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참고 자료로 주간 축산 가격 동향. 이게 이제 어디서 나오는 자료냐면은 이제 여기 보면은 블로그에, 네이버 블로그에 농촌진흥청 국립축산과학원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매주 가격표가 올라오는데 이번 주는 오늘은 6월 2주 주간 축산 가격 동향이 나오고요. 그 표가 아주 정확하게 옛날 자료부터 해가지고 쭉 해가지고 비교가 되기 때문에 이 표를 보면은 우리나라의 어떤 육류, 고기 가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아주 판단하는, 전체적인 현황을 판단하는 가장 좋은 자료라고 생각이 돼가지고 한번 소개를 드립니다. 고기 유통 관련된 사람들은 꼭 이 자료를 지속적으로 팔로우를 하는 게 아마 비즈니스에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우 관련 내용 중에 제가 보면은 나무위키 보면은 한우 관련 내용이 쭉 나옵니다. 한우에 대해 가지고 한우는 뭐 어떤 내용의 소다, 그 다음에 이제 고기의 특징은 뭐다, 뭐 이런 내용들이 쭉 있습니다. 이거 한번 참고로 한번 보시면 되고요. 예, 오늘은 내용 자체가 뭐 아주 그냥 단순한데 우리 염소고기 가격하고 그 다음에 소고기 중에 한우, 그 다음에 육우, 그걸 중심으로 해가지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봤고요. 염소고기 가격은 한우하고 육우의 한 중간 정도의 위치에 있다라는 정도만 한번 파악을 해보고, 다음에 더 많은 스타디를 한다는 걸 전제로 하면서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